연애 나도
우리 엄마 두 분은 조끼도 보라색 똑같은 거 입었네.
올 설에 아들이 하나 사줬어 이거.
우리 아 가면 둘이 가면 또 똑같은 옷 사 입고 둘이 가면 또 똑같은 옷 사 입고.
아, 진짜요?
<laughs>
진짜? 아니, 나 이제 안에 있을 때는 별 생각 없이 봤는데 보니까 조끼도 똑같이 입고.
어, 예. 바지도 똑같이 사입고.
아, 맞네.
어, 어.
바지도 똑같네, 엄마.
우리 같이 사 입고 또 뭐 한데 자네 마음에 맞은 거 사고 날 또 그런 거 걸리주게 그래. 그래 또 사 입고 오고 그래. 그래 나가면 다리가 그래 쌍둥이고 따고
둘이서 같이, 응.
응.
옷도 똑같이 입고 댕기고 한다고.
아, 진짜요? 응.
그래, 모두 착각한다니까.
음.
아, 진짜요?
응,
음.
아, 그래도 나 별,
응. 얼찍 봐서는 그랬지. 자세히 보면 안 그렇지만도.
어, 그러니까 나는 엄마들 얼굴을 아니까.
응.
근데 별 생각 없이 봤는데 보이 바지도 똑같고 조끼도 색깔 똑같고 빠마도.
옷도 옷도 여자 남편 똑같대.
옷도 여자 남편 똑같았는데 오늘
어, 맞네.
아니야, 이번에는 갈아입고 왔는 거야. 딴 거래 이건 뚜고. 먼저 보낼 거는 똑같은 건데 내일 내가 한 개 줬거든 사가지고.
아, 진짜요?
대구가 사가지고 와가지고 나를 주더라고. 그래 똑같을 수밖에 없지.
아. 아니, 왜 엄마 최고 잘 챙겨주지?
몰래 우연은 또 대구 가면 옷 사가지고 와서 따짐 하나 입어. 그래 또 주고.
아, 근데 엄마 그렇더라. 나도 내 친구들하고 이래 다섯 명 있어도 마음이 더 가는 친구가 있고,
어, 맞아. 그거는
그래 맞아.
어,
그건 맞아.
어.
마음도 잘 통하고.
마음은 잘 통해.
음,
맞지?
어.
마음은 하나 숨기지 않고, 않고, 음, 거짓말도 안 하고.
하나 숨기지도 안 하고 기탄 없이 죽이고 거짓말도 안 하고 참.
우리 거짓말 한 개 하기 싫거든, 며칠도.
어.
지금만 그랬어요. 안 가면 젊을 때부터. <laughs>
젊을 때부터 그래.
왜 거짓말.
아이 참말이래.
진짜요?
어, 참말이래.
참말이래.
그 거짓말이야 뭐.
젊을 때도 매일 이렇게 살았는데, 한 여자.
여, 앞에 집에 살았어. 저, 저게, 저게 우리 집이잖아.
어,
아, 진짜 저 엄마 집이에요?
어, 저게, 맞아, 거기래.
어.
나.
근데 여는 그 뒤에 집이 있어서 안죽도 맨 그 집이 있어.
아.
시집을 요 뒷집에 갔는데,
여, 여 뒷집에 갔는데 나는 이 밑에 동네에서 열일곱에 왔어.
음.
열일곱에 와 안주까지 있어도 한 번도 뭐 눈도 한 번 이래 안 헐게 봤으니까네.
그러면 몇 년이 됐노? 그러면 언제적부터면 그때가?
아니 내가 열일곱에 와서 아마 팔십이래야.
어이, 한 칠십 년 넘었지. 그리고 시집 온 지가 육십칠 년째라 하여튼 그래.
어. 그, 그때부터 쭉 세월이, 시간이 많이 가고
응.
응, 응.
세월이 바뀌도 그대로래.
그대로래.
야, 그대로래. 응.
진짜요. 그럼 정말 둘도
그대로래 나는.
응.
없는 그거.
응.
조금 저거 한 일이 있어도 그만 그냥 그만 무효로 그만 씻어 나가고 이해를 해주니까.
어.
비밀이 없고
또 아재하고 우리
응.
저,
집이 양반하고 또 그렇게 친해. 어디 가면 어,
아, 바깥 어르신들끼리.
응.
어디 가면 이제 둘 내외 내외 너희 가고. 어, 그런.
아, 항상.
예.
개를, 개를 막아가지고 이래들비 가는데 꼭 같이 가고 같이 들어오고 이래니까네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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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옛날, 아.
그러니까 그렇게 그렇게 친했어. 저게 딴 데 사람이 그래. 아무 것이하고는 떨어지면 안 돼. 쌍둥이라 그랬어.
하도.
근데 진짜 같이 다니면 닮는다 하잖아요.
응.
엄마들 극하니까 진짜.
마음은 담아가지고 그제?
어, 어,
서로 마음이 똑같으니까.
그러면 세월 지나갖고 이제 우리 아빠들 안 계시니까 끝까지 같이.
응.
끝까지 다 같이 있어야 돼. 이제 뭐 내 살아봐야 얼마 살아?
같이 있어야 돼, 이제는.
엄마 언제 뭐야 백오십까지 살 백오십이 인생인데.
어, 오 년 더 살겠어? 아이고, 아이고, 징그러워.
왜요?
귀신이지 뭐 그래는.
그거 예.
그래도 옷에는 나가면 인사를 얼마나 들른다 하나 텔레비 나온다고.
아 진짜요?
막혀 와서 막 붙들고 뭐, 뭐 상관사 가서 옷을 사더라, 잠옷 사더라, 그거 뭐도 뭐 난리래. 오늘 또 병원에 가니까네.
어,
빨리 하고 가요. 가서 찍어요.
아 진짜.
<laughs> 그랬다니까네.
어, 가니까 엄마 나가면 진짜 그게 항상 이래 어디 나갈 때나 이래 보면 나 우리 엄마도 이래 보면 정수는 엄마는 정옥 엄마 이래 손잡고 다녀 엄마도 손잡고 이래
응.
응.
다니듯이.
그거는 또 걸음걸이도 그렇고 몸이 그렇잖아.
<laughs> 쉬가지고.
고목 한 숟가락 더 먹으면 돼. 더 안 먹잖아.
만날 밥을 비비 가지고
예.
응.
간이고 뭐고 나와서 주고 비비 줘야 되고 늦게 다 잡술 때는 대구 흘려 싸서 떠먹여야 돼.
어, 저는 제 먹기 바빠갖고 정옥 엄마
그래. 우린 거기서 할 일이 있나 뭐.
어, 그래도 진짜 내가 우리 정순 엄마하고 옥순 엄마인데 정말 많이 배운다 진짜.
서에서 자고 하니까네. 뭘 많이 배워. 배우고만 있어가지고 가면 얼마나 좋겠노.
우리 더 해야 돼. 우리 배웠건 하죠.
인생을 배워 인생을.
음, 모든 게 다 부족해가지고 남사스러워 어디 나가도.
그래 이래 이래 둥글둥글 사자고 내가 아래 그랬어.
맞아.
저기 왜 동구동락이라고 그 나오잖아.
어.
그래 뭐도 이래 합심해서 같이 그래 다 잘하고 이래 나오니까네.
응. 응.
이기 나고 저기 나고 하지 말고 같이 이래 협조하고 그래 동글동글 나가시더 내가 이런 소리를 하고 그래.
맞아, 맞아. 음.
그 우리가 뭐 뭐 그것이 뭐 그 사람들한테 뭐가 덕이 돼도 덕이 되지 해는 안 되거든. 우리 가스 다 여스 이제 기름 뭐 동네에서 두 번 여면 우리도 두 번 넣고 그래.
음, 음.
그래 사이 방 뜨시고 오이 좋고
맞아, 맞아, 엄마. 혼자서 있는 거보다 솔직하게 엄마, 엄마도 혼자 집에서 밥 먹고 그냥 설거지하고 이래 티비 보고 있는 거보다 지지고 볶고 살아도 그래도 이래 여럿이 같이 있는 게 좋지.
어, 응, 응, 어, 어,
낳고 이제 얘 친구잖아.
응,
전부 다 여기서 사던 사람이래.
어,
음,
집살에 사는 사람이래. 서로 그만 어디 앉아도 믿어와요.
응,
맞지?
응, 믿어와. 뭘 해, 그거 먹다가 돈 넣어도 뭐 아무 말도 없고 안 그래 뭐 해도 뭐 아무 소리가 없고 그냥 그냥 봐줬으니까.
응, 응, 음.
그래, 저
그래.
응.
아침 먹고 온 지 오래 되는데 시방 우리 집에 가서 사과 좀 가져가서.
음. 아.
아니 가져가서 저 해관에 가 뜨신 데가 뭐 이래.
어, 그래, 그래, 엄마.
그래.
봄이 오면 하얗게
문 엄마 이거 안 잠가도 돼요.
아니 돼.
핀 꽃들
아, 문 닫아라.
아, 문 닫아.
역으로.